안녕하세요. 오늘 반찬 뭐하지? 김여사입니다. 오늘도 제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꼭 좀 눌러주시고요. 제 영상은 월요일, 금요일 올라갑니다. 명절 연휴 잘 보내셨나요? 명절 동안 느끼한 음식 많이 먹었죠? 이때 좀 생각나는 게 오늘의 메뉴입니다. 청국장. 얼큰하고 고소한 우리 오늘 청국장을 해서 먹어볼게요. 재료 소개를 하면은 3인 기준이에요. 지금 육수 1리터. 자, 육수는 저는 항상 베이스로 북어머리, 똥딴멸치, 다시마, 무, 대파, 초록 부분 요렇게 해서 항상 육수를 한 번에 끓여서 음식할 때마다 이렇게 조금씩 꺼내 먹어요. 육수 1리터, 부드러운 찌개 두부 반모, 익은 김치 총총총 썰어서 150g 정도. 이거는 청국장인데 청국장이 왜 이렇게 얼어 있냐면요, 항상 살 때 1kg짜리를 저는 사요. 여러 번 해먹을 수 있도록 소분으로 잘라서 하나씩 냉동실에 넣어놨다가 하나씩 꺼내 쓰는 겁니다. 돼지민치 120g, 된장 한 숟갈, 고춧가루 좀 있어야 되고요. 참치에 대파 흰 부분 한 뿌리, 이렇게만 준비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청국장은 물론 어르신들이 참 잘 끓여 드시겠지만은 간단하게 우리도 한번 끓여 볼게요. 육수 끓인 물을 냄비에다 부어줄게요. 부은 다음에 청국장이 얼었죠? 얼어도 상관없어요. 물이 끓으면은 이렇게 풀어지니까 거기다가 생된장 한 숟갈 정도 같이 풀게요. 그래야 좀 깊은 맛이 나더라고요. 고기 민지, 그 다음에 김치 이렇게 놔셨다가 한번 끓기 시작하면은 간을 좀 더 추가할 겁니다. 고기도 민지고 김치도 총총 썰었어요. 두부 역시 조금 작게 썰어 줄게요. 이렇게 작게 썰어 주시면 돼요. 두부 썰어 놓고 대파도 그냥 총총 썰어 주시면 돼요. 너무 크지 않게. 자, 이렇게 준비해 놓을게요. 끓일 동안. 네, 준비는 다 됐고 이제 끓이는 동안 좀 기다릴게요. 네, 아주 잘 익고 있죠? 1차적으로 한번 끓인 다음에 간을 조금 할게요. 방금 간을 봤더니 간이 좋아요. 그냥. 그 대신 감칠맛을 위해서 참치액 반수저 정도만 넣어줄게요. 간은 딱 맞아요 지금. 그리고 조금 얼큰하게 먹기 위해서 고춧가루 한 스푼 정도 풀어주시고, 조금 국물이 많다 싶으시죠? 근데 막상 청국장을 먹다 보면 너무 뻑뻑한 것보다 국물이 좀 있는 게 좋더라고요. 국물이 많지 않기를 원하신 분들은 아까 1리터에서 한 200-300 정도만 빼주시면 돼요. 물은. 그 다음에 두부 조금 넣고, 이 상태에서 청국장은 오래 끓이면 끓일수록 깊은 맛이 나니까 이 상태에서 한 10분만 더 끓일게요.
네, 한 10분 동안 중불에 끓였더니 이렇게 많이 국물도 좀 졸았죠. 그래서 제가 처음부터 국물을 조금 많이 잡은 거거든요. 대파 좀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 됐네요. 자, 맛있어 보이나요? 이쁘게 뚝배기에 담아서 저녁 식사 맛있게 하세요.